다시 한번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데이터 중에서 유기농에 해당되는 데이터들만 원하는 서식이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건부 서식 기능을 활용한 다양한 실무 활용 예제들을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들어 볼 예제는 이렇습니다. 이 2번 셀에 어떤 특정한 품목 데이터 값을 입력하면 그 데이터에 해당되는 전체 행에 특정한 서식이 지정되도록 하는 겁니다. 품목을 선택할 때 일일이 데이터를 입력하지 않고 드롭다운 박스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입력되도록 해보겠습니다. 품목들이 들어있는 이 5셀을 선택한 다음 컨트롤 쉬프트와 아래쪽 방향키를 누르면 데이터 전체 영역이 선택이 되죠. 범위를 지정한 다음 데이터 탭, 정렬 및 필터 그룹에서 고급 명령을 클릭합니다. 목록 범위는 방금 지정한 E5에서 E423셀까지가 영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장소의 복사 항목을 선택하고 복사 위치 항목을 선택한 다음 적당한 위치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M5 정도를 선택하도록 하죠. 그리고 대화상자 중에서 동일한 레코드는 하나만 이라는 항목에 체크 표시를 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면 중복된 데이터 중에서 고유한 항목들만 이렇게 추출이 되었습니다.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설정하겠습니다. 이 2셀을 선택한 다음 데이터 탭의 데이터 도구 그룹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 명령을 클릭합니다. 데이터 유효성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선택하고 원본 항목을 클릭한 다음 조금 전에 고유한 항목들만 추출해준 영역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 2번 셀 옆에는 드롭다운 버튼이 나타나서 이제 원하는 항목을 이렇게 마우스로 선택해 주기만 하면 데이터가 입력이 됩니다. 이 2번 셀에 입력된 데이터를 이용해서 조건부 서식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데이터가 들어있는 B5셀을 선택합니다. 컨트롤 쉬프트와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면 오른쪽으로 전체 영역이 선택이 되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컨트롤 쉬프트 키와 아래쪽 방향키를 누르면 전체 범위가 선택이 됩니다. 범위를 지정한 상태에서 홈 탭의 스타일 그룹에서 조건부 서식 새 규칙 명령을 클릭합니다.
규칙 유형으로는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항목을 선택한 다음 규칙 설명 편집란을 클릭해 줍니다. 수식을 입력할 것이기 때문에 등호 표시를 합니다. 데이터 중에서 품목에 대한 정보는 E열에 들어 있습니다. E열 중에서 첫 번째 품목이 들어있는 E5셀을 선택합니다. 이 데이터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E라는 열은 그대로 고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만 행 방향으로는 E5, E6 이렇게 숫자 부분은 계속 변동이 되어야 되죠. 그래서 F4키를 한 번, 두 번 눌러서 알파벳 앞에는 달러 표시가 붙고 숫자 앞에는 달러 표시가 붙지 않은 혼합 주소 형태로 바꿔줍니다. 다시 한번 등호 표시를 하고 E5셀의 값을 어디와 비교를 하냐 하면 이곳 E2셀과 비교를 하면 되겠죠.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통해서 데이터를 입력받는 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2셀의 값은 변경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절대 주소 형태로 그대로 두면 되겠습니다. 조건 지정이 끝났으면 서식 버튼을 클릭해서 서식을 지정합니다. 채우기 색은 연한 주황색으로 선택을 하고 글꼴 탭을 클릭한 다음 기울임꼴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고 새 서식 규칙 대화 상자에서 다시 한번 확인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에스프레소 항목에만 전체 행 부분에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서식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셀에 있는 드롭다운 버튼을 이용해서 특정한 항목을 선택하기만 하면 그 조건에 맞는 데이터들에만 서식이 지정이 됨으로써 데이터 중에서 쉽게 우리가 원하는 자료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살펴볼 예제입니다. 앞의 예제에서는 특정한 품목이 있는 행 전체의 서식을 지정하는 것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예제에서는 특정한 품목이 아니라 특정한 단어 중심으로 데이터의 서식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2번 셀에 유기농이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죠. 화면에 보이는 데이터 중에서 유기농이라고 들어간 데이터는 유기농 말차 라떼라는 데이터도 있고 제주 유기농 녹차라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이처럼 품목 중에서 특정한 단어가 들어있는 데이터의 서식을 지정해 보고자 하는 겁니다. 문자열 함수 중에서 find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I6셀에 등호 표시를 한 다음 find 괄호를 엽니다. find 함수는 3개의 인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find text라고 하는 것은 지정한 셀 중에서 어떤 텍스트를 찾을 것인지 그 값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인용부호를 입력한 다음 바닐라라고 입력하고 인용부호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콤마를 입력합니다. Within text 부분에는 이 데이터를 어느 셀에서 찾을 것인지 셀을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E6셀을 지정합니다. 스타트 넘버라는 것은 지정한 단어를 몇 번째 위치부터 찾을 것인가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아무 값도 입력하지 않으면 맨 앞쪽부터 찾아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엔터키를 눌러봅니다. 지정한 셀, 즉 E6셀에서 바닐라라는 값은 첫 번째 위치부터 시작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값으로 1을 돌려줍니다. 만약 바닐라라는 값을 크림이라고 바꿔보겠습니다. 크림이라는 단어는 이 6번 셀에서 몇 번째 위치에 있나요? 바닐라 한 칸 띄우고 크림이기 때문에 다섯 번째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엔터키를 누르면 5라는 결과값을 이렇게 구해주고 있습니다. find 함수에 대한 기본 지식을 이해를 한 다음 이제 조건부 서식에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을 지정할 범위를 지정합니다. B5셀을 선택한 다음 Ctrl Shift 오른쪽 방향키, 그리고 다시 한번 Ctrl Shift 아래쪽 방향키를 눌러서 전체 영역을 범위로 지정합니다. 홈 탭 스타일 그룹에서 조건부 서식 새 규칙 명령을 선택합니다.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항목을 선택하고 규칙 설명 편집란을 클릭합니다. 등호 표시를 하고 find 괄호를 열어줍니다. find 함수의 인수 기억하고 계시죠? 찾을 값으로는 이 2셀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콤마를 하고 이 값을 어디에서 찾죠? 이 열에 입력되어 있는 품목 정보 중에서 찾으면 되죠. 그래서 첫 번째 데이터가 들어있는 E5셀을 선택합니다. E5셀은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E5, E6 이런 식으로 E라는 알파벳 문자는 고정이 되어 있어야 하지만 숫자 부분은 계속 변해야 되죠. 그래서 F4키를 한 번, 두 번 정도 눌러서 $E5 형태가 되도록 바꿔줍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습니다. 조금 전에 find 함수에 대해서 워크시트에서 살펴보았을 때 우리가 원하는 값이 발견이 된다면 0보다 큰 숫자 값 형태로 반환이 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괄호를 닫은 다음에는 크다에 해당되는 부등호를 적은 다음 0이라고 입력해 줍니다. 서식 버튼을 클릭해서 서식을 지정하겠습니다. 글꼴은 기울임꼴로 설정을 해주고 채우기 값은 연한 연두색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한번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데이터 중에서 유기농에 해당되는 데이터들만 원하는 서식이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 2셀의 유기농이라는 이름 대신에 라떼라고 입력하고 엔터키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유기농 말차 라떼, 바닐라 라떼와 같이 라떼라는 값이 들어있는 데이터에만 조건부 서식이 지정이 됩니다.
만약 특정한 행 전체가 아니라 특정한 셀 단위로 조건부 서식을 설정한다면 좀 더 간단하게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과 같은 데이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행 전체가 아니라 L열에 있는 데이터 중에 라떼라는 단어가 포함된 데이터에 서식을 지정하고자 한다면 좀 더 간단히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L5셀을 선택한 다음 Ctrl Shift와 아래쪽 방향키를 눌러서 데이터를 모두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홈 탭 스타일 그룹에서 조건부 서식, 셀 강조 규칙, 텍스트 포함 명령을 클릭합니다. 다음 텍스트를 포함하는 셀의 서식 지정 아래쪽에 검색하고자 하는 단어를 직접 입력해 줍니다. 라떼라고 입력하고 오른쪽에 있는 드롭다운 버튼을 이용해서 적용할 서식을 선택한 다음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단어가 들어있는 데이터에 지정한 서식이 입혀집니다. 간단하긴 하지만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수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에 융통성 있게 접근할 수는 없다라는 그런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다음 예제는 매출 숫자 구간 데이터에 서식을 지정하는 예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F2셀에 100이라고 입력하고 G2셀에는 150이라고 입력을 해둡니다. 데이터 중에서 매출 수량이 100 이상이면서 150 미만인 데이터에만 별도의 서식을 지정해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숫자로 100, 150 이러니까 구분이 잘 안되는 것 같습니다. F2셀을 선택하고 컨트롤 1키를 눌러서 셀 서식 대화 상자를 호출합니다. 사용자 지정 범주를 선택하고 G 표준을 선택한 다음 형식란을 클릭합니다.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서 공백 문자를 한 칸 입력합니다. 그리고 이상이라고 입력해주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F2셀에는 숫자값 100이 입력되어 있지만 사용자 지정 서식을 이용해서 뒤에 이상이라는 글자가 자동으로 붙게 됩니다. G2셀을 선택하고 마찬가지로 컨트롤 1키를 누른 다음 사용자 지정 범주 G표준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미만이라는 글자를 추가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해주면 100이라는 숫자와 150이라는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쉽게 알 수 있게 되죠.
이제 조건부 서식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B5셀을 선택한 다음 Ctrl Shift 오른쪽 방향키, 그리고 다시 한번 Ctrl Shift 아래쪽 방향키를 눌러서 조건부 서식을 지정할 영역을 선택해 줍니다. 홈 탭 스타일 그룹에서 조건부 서식 새 규칙 명령을 클릭합니다. 규칙 유형으로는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항목을 선택합니다. 규칙 설명 편집란 부분을 클릭하고 등호를 입력해 줍니다. 먼저 F열에 입력되어 있는 수량이 100 이상인지 여부에 대한 수식을 지정해 주겠습니다. 등호 표시 다음에 F5셀을 선택합니다. F5셀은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F5, 6, 7 이렇게 F열은 고정이 되고 5라는 숫자는 계속 변화가 되어야 하죠. 그래서 F4키를 한 번, 두 번 눌러서 $F5 형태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이 값이 크거나 같기를 이렇게 부등호와 등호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이 값이 F2셀에 입력되어 있는 이 내용과 비교를 하면 되죠. F2셀은 변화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절대주소 형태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100 이상이라는 조건에 대한 지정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조건은 100 이상이면서 동시에 150 미만에 해당되는 조건을 지정을 해야 합니다. 조건을 추가하기 위해서 입력한 수식의 좌우를 괄호로 둘러싸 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방향키를 이렇게 눌렀더니 A5라는 이상한 값이 입력이 됩니다. 조건부 서식의 규칙 설명 편집란에서 수식을 편집하기 위해서는 자, 내용을 지우고 F2키를 한번 눌러줍니다. 화면 왼쪽 아래에서 보는 것처럼 편집이라는 단어가 표시됩니다. 편집 모드라는 의미가 되죠. F2키를 한 번씩 누를 때마다 편집과 입력 모드로 toggle이 됩니다. 편집이라는 단어가 표시되었음을 확인한 다음 이제 우리는 수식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괄호를 이렇게 입력된 수식 앞과 뒤에 삽입을 합니다. 닫힘 괄호 뒤쪽으로 가서 asterisk 별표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괄호를 다시 열어주고 150 미만에 해당되는 조건을 지정하기 위해서 F5셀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F4키를 한 번, 두 번 눌러서 혼합 주소 형태로 만들어주고 이 값이 150 미만이기 때문에 작다에 해당되는 부등호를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G2셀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괄호를 닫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앞쪽에 있는 괄호 이 부분과 뒤쪽에 있는 괄호 부분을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서식 버튼을 클릭하고 채우기 색상은 연한 파란색, 그리고 글꼴 탭을 눌러서 기울임꼴을 설정해 줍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고 새 서식 규칙 대화 상자로 돌아오면 다시 한번 확인을 클릭해 줍니다.
데이터에 파란색 서식이 입혀졌습니다. 내용을 보면 우리가 원하는 100 이상이면서 150 미만인 데이터에만 원하는 서식이 입혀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F2셀에 50이라고 입력하고 G2셀에는 100이라고 입력을 하면 자, 어떻게 됐죠? 수량이 50 이상이면서 100 미만인 데이터에만 서식이 입혀졌습니다. 조금 전 과정에서 두 개의 조건을 연결을 할 때 별표라는 표시를 이용했습니다. 별표 대신에 다른 연산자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수식의 앞부분으로 가서 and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수식을 편집하려면 F2키를 눌러서 편집 모드로 전환을 해야겠죠. 그리고 별표 앞쪽에 있는 괄호는 생략을 해주고 별표 대신에 콤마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린 괄호도 제거를 하고 수식을 이런 형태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눌러도 마찬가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그리고 조건이 아니라 또는 조건에 해당되는 수식을 작성하고자 한다면 and 대신에 or를 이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혹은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 사이를 별표로 연결했을 경우에는 그리고 조건에 해당이 되었었죠. 별표 대신에 더하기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또는 조건으로 두 조건이 연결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배운 주요 내용에 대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건부 서식 실무 활용 예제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본 예제는 데이터 유효성 검사와 연계를 해서 특정 품목에 해당되는 행에 지정한 서식을 입히는 예제였습니다. 두 번째 예제에서는 품목 중에 특정한 단어가 포함된 행에 서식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엑셀의 문자열 함수 중에서 find 함수를 이용해서 그 결과를 조건부 서식의 조건 지정 부분에서 활용하였습니다. 마지막 예제에서는 특정한 숫자 구간에 있는 데이터의 서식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예제 중간중간에 여러가지 유용한 기능들에 대해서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유한 데이터를 추출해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와 연결하는 방법, 문자열 함수인 find 함수를 조건부 서식의 조건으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검색해야 할 조건이 여러 개가 있는 경우 여러 조건을 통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또한 사용자 지정 셀 서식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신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최신 정보를 가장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